예, 이번 시간에는 오늘 그 답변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답변서라는 게 이제 뭐냐면 가장 이제 흔하게 이제 얘기가 되면 그 첫 번째가 A가 B에게 3천만 원을 대여를 했는데, 3천만 원 대여를 했는데 A가 이제 B가 변제를 안 하니까 A 입장에서는 B한테다가 이제 지급을 하라고 이제 소송을 제기를 하겠죠. 소송 제기하는 방법이 그냥 차용증을 갖고 있다 그러면, 차용증이나 이제 증거 원인 서류가 있다 그러면 지급명령을 신청할 거고, 예를 들어서 이런 차용증이나 증거 원인 서류가 부족한다든가 원인이 부족하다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증인이나 이제 증언해 줄 사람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3천만 원 이하 사건이라 그러면 소액 사건 심판을 이제 제기를 해요. 그래서 세 번째가 이제 A가 B한테 소장이 일단 B에게 도달을 하면 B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따져야 될 부분이 있을 거예요. 뭐냐면 A가 B에게 3천만 원을 빌려줬다고 주장을 하는데, 일단은 첫 번째가 이거예요. 3천만 원을 이제 3천만 원에 대한 걸 이제 내가 3천만 원을 갚아야 되는 의무가 있는 건지, 3천만 내가 1천만 원은 갚고 2천만 원 정도 남았는데 이런 부분이 지금 왜 소장에 반영이 안 됐는지 그런 부분을 따질 거고, 두 번째는 이자 약정을 하게 되는데, 이자 약정이 예를 들어서 이자 제한법을 위반을 했다든가, 이자 제한법 위반을 해가지고 내가 3천만 원을 빌리고 이자에 대해서 보통 이자 제한법 위반해가지고 거기보다 높은 이자를 지급을 해서 이런 부분이 원본에 산입이 돼야 되는데 내가 원금을 갚은 걸로 인정이 돼야 되는데, 그렇게 해서 일단 3천만 원에 대한 금액, 이제 금액에 대한 부분을 다툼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정말로 이 사람의 채무 A한테다가 채무자라는 게 확정이 되는 건지, 내가 이 사람한테 A한테 3천만 원을 빌린 게 맞는지, 대여 채무자가 난지, 빚을 갚아야 되는 사람이 난지를 확인을 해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단순히 채무자가 아니고 이 사람이 지금 다른 사람한테 돈을 빌려주면서 C라는 사람한테 돈을 빌려주면서 B를 채무자로 하기로 했다는 뭐 약정이 있다든가, 채무자로 하기로 했던 약정이 있다든가, 그럴 때는 이제 B가 갚아야 되는 게 맞는데, B가 이제 B도 이 부분을 따질 거예요. 나는 채무자가 아니고 단순히 그냥 소개시켜준 사람이니까 나는 채무를 갚을 의무가 없다, 이렇게 주장을 할 수도 있고, 나는 예를 들어 가지고 채무가 아니고 이거는 이제 증여기 때문에 나는 채무가 아니고 이제 증여를 받은 경우다, 이렇게 주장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경우에는 얘기대로 이 사람이 주장하는 건 내가 돈을 빌려준 대여금이라고 주장을 하지만 A는 이거는 대여금이 아니고 뭐 증여라든가 아니면 조건부로 뭐 투자를 했다든가 아니면 투자에 대해서 반환, 이제 예를 들어 투자를 했다 그러면 반환을 해야 되는 경우도 생기는데, 반환을 하려면 이제 조건이 성취가 돼야죠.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수익률을 달성을 했다든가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지급을 해야 되는 이제 채권 이제 지급 도래기가 이제 도달을 해야 그때 이제 채권을 지급해야 되는 게 맞는데, 이런 부분이 아니고 이제 그 지급 시기가 지금은 반환을 해야 되는 시기가 아니라는 거지. 변제를 해야 되는 시기가 아닌데 지금 이 사람이 그냥 변제를 해달라고 요청을 하니까 그럼 변제를 해줘야 되는지 그 여부를 이제 따질 수가 있고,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따질 수 있을 거라. 그러면 첫 번째가 금액에 대해서 따지는 거고, 이게 지금 3천만 원을 내가 갚아야 되는 건지 3천만 원이 맞는 건지고, 두 번째는 내가 진짜 채무자가 내가 적법한 채무자라서 내가 이 사람을 이제 이 사람한테다가 변제를 해야 되는 의무가 있는 채무자인지, 그 세 번째는 지급 시기가 도달을 했는지, 지급 시기가 도달을 해서 내가 언제 갚기로 약정을 했는데 약정한 기간이 도과를 해서 내가 지금 채무 불이행을 하고 있는 중인지 그런 걸 이제 따져봐야지 여기서 이제 적법하게 이 사람이 소장을 청구한 게 적법하다고 판단이 되고 거기에 대해서 판결이 내려질 거니까 이제 이렇게, 그래서 답변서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정리를 하자 그러면 첫 번째가 A가 B에게 3천만 원을 대여를 했는데 B가 변제를 안 하니까 채무 불이행 상태에 되고 채무 불이행을 한 거고, 채무 불이행이 되려 그러면 첫 번째가 내가 지금 3천만 원을 진짜로 갚아야 되는 금액이 맞는 건지를 따지는 거고, 두 번째는 내가 채무자인지 아니면 채무자라 그러면 이게 지금 지급 시기가 지급을 해야 되는 시기가 이제 도달을 한 건지, 그렇게 이제 세 가지를 따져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가지고 소장을 내가 B가 소장을 받게 되면은 그때부터 수령일로부터 30일 내로 지금 그 답변서를 법원에다가 제출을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답변서를 제출하지 않으면 법원 입장에서 봤을 때는 B가 소장을 수령을 하고 항변 사유가 없으니까 지금 이쪽에서 뭐 이런 부분을 다툴, 세 가지 부분을 다툴 항변 사유가 없으니까 답변이 없는 걸로 알고 무변론으로 이제 무변론 판결을 내려요. 뭐냐면 채무자가 딱 별다른 항변이 없으니까 그러면은 그 A가 청구한 게 적법하다고 판단을 해서 A가 이제 승소한 걸로 판결을 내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판결문이 나오는 거고, 그렇게 되니까 이렇게 정리가 되니까 그 답변서를 안 내는 건 이제 그 채무자한테 불이익으로 돌아가는 거죠. 그렇게 되면. 경우의 수를 나누면 이런 경우도 있을 거예요. 다 그 B가 보통 소장을 수령한 후에 답변서를 제출하게 되는데 B의 귀책 사유가 없는, B한테 책임 없는 사유로, 귀책 사유가 없는데 책임 없는 사유로 일단은 소장을 못 받았다든가 하면 법원에서는 공시송달이라는 걸 해요. 공시송달이라는 건 뭐냐면 이 사람이 계속 폐문부재라든가 아니면은 주민등록지가 달라서 그런 경우에는 이거를 보정하라고 보통 이제 보정을 하게 되는데 채무자 주소를 보정하라고 보정명령을 내리고 그 A한테 동사무소 가서 주민등록 초본을 떼와서 보정을 하라 그래서 다시 송달을 해요. 그런 경우도 있고, 폐문부재로 계속 이제 수령을 안 하게 되면은 공시송달이라는 걸 하게 되는데, 공시송달 같은 경우에는 관보에다가 게재를 하게 되면, 관보라는 건 이제 거기 법원에 이제 그 게시판이죠. 관보에 게시를 하게 되면 송달한 걸로 인정을 하고 송달했는데 답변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제 A 승소 판결로 승소로 이제 판결을 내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 나중에 이제 승소 판결이 나더라도 집행이 들어왔을 때 항소 기간도 내가 모르고 했으니까 추한 항소라는 걸 따로 해요. 추한 항소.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부분은 일단 1심에서는 내가 송달, 내 책임 없는 사유로 송달을 못 받아서 항소할 기회를 잃었으니까 이런 경우에 추한 항소를 할 수 있고, 그때는 이제 항소 법리를 따로 따르면 되니까 이런 경우 이렇게 보통 이런 경우의 수가 생긴다고요. 그래서 일단 답변서를 보자면 일단은 대한법률구조공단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법률정보에 동일해요. 법률정보에 법률 서식을 보고 법률 서식에서 답변서를 제출하는, 답변서를 보는 거예요. 답변서. 답변서에 들어가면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게 대여금에 대한 건이니까 답변서 대여금을 보면 그 답변서인데 대여금 청구에 대한 부인, 이제 인정을 안 한다는 얘기고, 다운로드 받으면 서식이 이렇게 나와요. 서식이. <clears throat> 서식이라는 건 답변서고 대여금 청구에 대한 피고의 B에 대한 B가 부인을 할 내용을 이제 적는 거예요. 여기서는. 그래서 답변서고, 사건 번호는 그 소장을 받으면, 소장을 받게 되면 거기에 사건 번호가 나와 있으니까 적으면 되고, 그래야 특정이 되고, 원고는 A 청구한 사람, 피고는 나, 이제 내가 이제 그 청구를 받은 사람이고, 위 사건에 관하여, 이 사건 번호에 관하여 다음과 같이 답변합니다. 그래서 다음이 나오고, 다음에 대해서 기초적인 사실관계하고, 이제 전체적으로 볼게요. 기초적인 사실관계하고 이게 이 돈이 A가 B한테 다 빌려줬다고 주장을 하는데 그게 사실관계가 맞는지, 그리고 피고의 책임이라는 거는 피고가 B가 이 돈을 갚아야 되는 책임이 있는 채무자인 건지, 그래서 이런 부분을 봤을 때 결론은 어떻게 이 사람에 대해서는 원고의 청구가 타당하지 않으므로 이를 기각하여 주십시오. 거절해 달라는 의사표시를 하는 거예요, 법원에다가. 그래서 하나하나 살펴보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거예요. 기초적인 사실관계라는 건 적법하게, 일단은 원칙을 보면 적법하게 <clears throat> A가 B에게 3천만 원을 이제 대여를 해줬고, 대여해줬으면 당연히 갚아야 되고, 이 당시에 이제 차용증이 작성이 됐었을 거고, 차용증의 내용은 이거예요. 금액하고, 금액을 적을 거고 3천만 원, 이자에 대해서 월 몇 프로 할 건지 월 몇 프로로 할 건지, 예를 들어 1%라고 하면은 1%가 이자 제한법에 걸리지 않는지 이걸 이제 검토를 해야 되고, 이자 제한법 넘는 금액에 대해서는 그걸 이제 갚지 않아도 된다든가 원금을 갚았다고 보니까 그렇게 보면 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변제 시기가 언제인지, 변제 시기라는 거는 이 사람이 3천만 원 빌렸는데 예를 들어서 뭐 2021년 뭐 5월 1일에 갚겠다고 했으면 지금 상황에서는 오늘이 뭐 3월이라 그러면 변제 시기가 도래하지 않았으니까 일단 변제 시기에 대해서 다툴 수 있는 거고, 변제 시기라는 것도 조건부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조건부로. 조건이라는 게 뭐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대여금을 이제 대여를 했는데 어떤 조건이 성취하면 네가 만약에 이 돈을 투자했다 어디다가 이제 사용을 했다가 그 일이 마무리가 되면 그때 갚겠다 이런 조건으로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정지 조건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조건에는 정지 조건이라는 게 있고 해제 조건이라는 게 있는데, 정지 조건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일이 발생하면은 그때 내가 지급을 하겠다. 그게 이제 정지 조건이고, 해제 조건이라는 건 내가 이제 못 주는 그 내가 이게 대여금을 지급을 못하는 사유가 있었는데 그런 사유가 없어지면 지급을 하겠다. 그게 이제 해제 조건이고, 이제 조건부로 지급 시기를 결정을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서 보듯이 기초적인 사실관계는 3천에 따질 부분 아까 말씀드렸듯이 세 가지라는 거예요. 한 가지는 3천만 원을 내가 갚아야 되는 건지, 그러니까 3천만 원이라는 게 첫 번째로 내가 이자를 지급했는데 이자를 뭐 예를 들어 대부업에서 이런 일이 많이 발생하는데 예를 들어서 연 50%로 지금 뭐 이자를 지급하기로 했다 그러면 이자 제한법에서 지금 결정하는 게 이자 제한법에 걸리는 이자 제한법을 넘는 이자에 대해서는 지급할 필요가 없으니까 여기서 내가 이자를 갖다가 연 1,500만 원을 지급을 했어요. 그러면은 1,500만 원이 이자 제한법 넘는 한도에 대해서는 이자 제한법 넘는 한도에 대해서는 이걸 원금을 갚았다고 보기 때문에 내가 3천만 원을 지급할 게 아니고 이 금액에 대해서 내가 2천만 원만 지급을 하게 되면은 나는 완전히 이제 변제한 게 되니까 그렇게 이제 다툴 수 있다는 거고, 금액에 대해서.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도 있을 거라고. 3천만 원을 빌려줬는데 3천만 원에 1천만 원은 네가 나한테 그냥 공짜로 준 증여를 했고 2천만 원에 대해서는 대여금이 맞으니 내가 2천만 원만 갚겠다 이렇게 주장할 수가 있고, 두 번째는 뭐냐면 내가 채무자인지 여부예요. 채무자인지, 내가 적법한 채무자라 그러면 단순히 지금 내가 뭐 여기서 사례에서 나오듯이 뭐 채무자를 소개를 시켜줬는데 나까지 채무자로 봐가지고 이런 부분에서 청구를 했는데 나는 채무자가 아니라는 거, 나는 채무자가 아니라는 거를 이제 여기서 증명을 피고가 입증을 해야 되는 거고, 세 번째는 이건 이제 그다지 중요하진 않지. 이렇게 되면 이제 그다지 중요한 건 아닌데 세 번째가 제일 중요한 거는 변제 시기인데, 변제 시기가 도래를 했다 그러면은 일단은 그 돈을 갚아야 되는 게 맞는데, 예를 들어서 변제 기일을 약정을 안 했다 그러면 약정이 없어요. 약정이 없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는 A가 B에게 언제까지 돈을 지급해 달라고 일단 의사 표시를 하고, 의사가 도달한 후에 이제 B한테 도달한 후에 상당 기간이 지난 후에는 이제 채무 불이행에 빠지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돈을 갚아야 된다는 거죠. 그때부터는. 그래서 이 가지 세 가지를 일단 다툴 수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기초적인 사실관계를 정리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첫 번째가 뭐냐면 아까 얘기대로 첫 번째가 야, 나는 3천만 원을 갚을 게 아니고 2천만 원만 갚아도 되는데 왜 3천만 원을 청구를 했냐. 그걸 다툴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여기에서 나는 내가 채무자가 아니고 이걸 갖다 너가 지금 A가 C한테다가 돈을 지급을 했지 나는 B가 이제 수령한 적은 없으니 나는 지금 채무자가 아니라는 내용을 이제 지금 입증을 할 수 있을 거고, 입증이라는 건 그거의 서류로 이제 증거를, 서증이라는 거는 서증으로 이제 그 문서로 돼 있다 그러면 문서로 할 수 있고, 인적 증거라는 건 누가 증인이 있다든가 그러면 거기에 대한 진술서를 받아서 제출을 할 수 있고, 그 세 번째는 이쪽에 대해서 변제 시기가 도달을 했는데 변제기가 아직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지급을 안 하는 거지, 여기서 내가 채무를 갖다가 채무를 이제 변제하지 그러니까 않으려고 하는 건 의도적으로 하는 건 아니니까 변제 시기가 아직 도달하지 않았다. 이렇게 지금 세 가지 주장을 할 수 있어요, 여기서는. 그래서 기초 사실관계를 보면 3천만 원을 대여했다고 주장하며 그 돈의 지급을 구하고 있으나 이런 사실과 다릅니다. 이제 세 가지 경우가 나오겠죠. 뭐냐면 평소에 잘 알고 지내던 그 사이인데 그 사업 문제로 급전이 필요하다고 하여 돈을 빌리만 사람이 물어왔고, 피고는 이제 소개를 시켜준 거죠. B가 C에게 소개를 시켜줬고, 소개를 시켜줬는데 C가 돈을 빌려가고 이제 B는 소개를 시켜준 사람인데 B한테다가 3천만 원을 지급을 하라고 요청을 하니까 기초사실관계가 이 사람이 소장에 주장하는 내용과는 다르다고 일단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법률 서식이라 그러면 법률 행위라는 건 그래 있죠. 기초적인 사실관계를 일단 사실관계만 명확하게 일단 우리가 주장을 하면 되는 거지. 여기에 대해서 요식행위라는 게 있어요. 요식행위라는 건 뭐냐면 형식을 맞춰가지고 일단은 서면을 작성해야지 받아들여지는 경우가 있는데, 요식행위라는 거는 대표적인 거는 그거예요. 유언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가 이제 그 망자가 일단 돌아가시면서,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예를 들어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유언을 남겼는데, 유언을 그 집행하는, 그 유언을 작성하는 방법은 뭐 공증을 한다든가 구술증서로서 뭐 공증인의 이제 공증을 받는다든가, 아니면 녹음을 하는데 녹음도 있다 여기서 증빙을 해야 된다든가, 이런 여러 가지 형식을 갖춰야지 유언으로서 효력이 있는데, 효력을 이렇게 그 요식행위라는 게 형식이 갖춰지지 않으면 효력 자체를 부인한다는 게 요식행위고, 답변서나 지금 소송 문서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요식이라는 게 빠져요. 그러니까 불요식행위라는 거지. 불요식행위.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니고 <clears throat> 내가 지금 판사한테 재판부에다가 지금 주장해야 될 내용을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일단은 진술하는 게 먼저지, 여기서 형식을 갖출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이 형식 서식이라는 거는 일단은 지금 그 소송이 반복이 되다 보니까 이런 서식을 만들어 가지고 일단은 간단하게 일단은 그 정형화했다는 거지, 이 서식이 틀렸다 그래서 이 서식에 맞지 않는다 그래서 그게 각하가 되고 그러지 않는단 말이에요. 여기가 <clears throat> 그런 부분을 일단은 알게 되면은 내가 사실관계에 대해서만 일단 주장을 하면 되는 거지, 여기서 뭐 법적으로 기본적인 법리는 따져야 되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 가지 요건이 있다 그러면 금액이나 내가 채무자 여부나 변제 시기나 이런 부분은 여기서 사실관계를 가지고 이제 검토를 하고 그걸 가지고 이제 그 서면을 작성을 하면 되는 거지, 여기서 특별히 이제 그 형식은 갖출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형식은 이제 중요하지 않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나홀로 소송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제 법률로 자문만 얻으면 되지 그 형식에 맞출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그 예시를 들어서 여기서 주장하는 바는 이 B라는 사람이 A가 돈을 C한테 빌려줄 때 B는 C를 A한테 소개만 시켜줬지 채무자는 아니라는 주장이에요. 이게 두 번째 얘기를 하는 거죠. 여기서 채무자는 아니니까 내가 B가 지금 A한테다가 돈을 갚을 이유는 없다. 그걸 이제 주장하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사실관계를 정리를 하게 되면 결론에서는 그거예요. 일단은 그 소장에는 이제 두 가지가 들어가는데, 소장에는 첫 번째가 청구 취지라는 게 있어요. 청구 취지. 청구 취지라는 거는 판사가 이렇게 판결을 내려주세요. 3천만 원을 지급하라. 이런 판결을 내려주세요. 이게 청구 취지고, 청구 취지에 대한 원인이 있을 건데 이게 청구 원인이라고 그래요. 청구 원인. 청구 원인은 당연히 이제 A가 B에게 3천만 원을 빌려줬고 B는 갚아야 될 의무가 있으니까 이렇게 판결을 내려주세요 하는 청구 원인이 있을 거예요. 이게 사실관계죠. 사실관계. 그 사실관계가 있을 건데 여기에 대한 부인이라는 거예요. 결론이라는 거는 청구 취지에 3천만 원에 대해서 지급을 해달라고 했지만 소를 제기한 것으로 이제 청구는 타당하지 않으므로 법에 맞지 않으므로 이를 기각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기각하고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기각이라는 게 있고 각하라는 게 있는데, 기각이라는 거는 청구할 때 사실관계가 맞지 않아서 이 사람이 B가 A한테다가 지급할 의무가 없을 때 기각을 하는 거고, 원인이 없으니까 기각을 하는 거고, 원인을 봤을 때 각하라는 거는 형식이나 아니면은 채무자 지위에 있지 않은데 이 사람한테 청구를 했으니까 여기는 소의 효력이 없어서 소 효력을 부인하니까 절차상 하자가 있어서 각하를 한다. 그러니까 이거는 절차상 문제를 얘기하는 거고, 이거는 지금 본안에서 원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관계. 그래서 절차가 잘못됐다 그러면 각하, 원인이 잘못됐다 그러면 기각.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건 기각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걸 이제 답변서에다 작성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참고해야 될 부분이 몇 가지가 있는데, 지금 내려보면은 여기서 이제 서식에 나와 있는데, 이걸 어디다가 제출을 하느냐. 본안 소송이라는 게 이제 소장을 나한테 보낸 법원에다가 제출하면 되고, 답변서는 그럼 몇 부를 출력을 해서 제출을 해야 되느냐. 답변서가 예를 들어서 나도 하나 갖고 있고 법원도 하나 갖고 있고 그 채권자 원고한테도 하나 송달을 해야 되니까 보통 이제 세 부를 출력해서 하나는 내가 갖고 있고 하나 이제 두 개는 법원에다가 제출을 하면 되는데, 제출하는 방법도 일단 직접 가서 법원 민원, 첫 번째가 이게 법원 민원실에 가서 법원 민원실에다가 접수하는 방법도 있고, 두 번째는 그냥 우편, 가장 편한 게 이거예요. 우편으로 법원 민원실에다가 접수를 하게 되면, 등기로 송부를 하게 되면 이게 접수가 돼요, 그대로. 그래서 접수가 되고, 추후 절차는 답변서가 일단 그 접수가 됐으니까 여기에 대해 추가로 지금 주장할 부분이 있다 그러면 그 준비서면을 원고가 제출할 거예요. 준비서면을. 그래서 준비서면을 제출하게 되면 여기서 이제 변론기일을 잡을 거예요. 변론기일이라는 건 법원에 그 판사가 있고 양 당사자 원고 피고가 나와서 법정에서 일단 변론을 하라는 거예요. 일단 사실관계를 확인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보통 약식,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약식 절차를 얘기하는 거니까 이제 소액 사건이나 그 지급명령으로 3천만 원 이하 사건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변론기일을 한 번 정도 열고 그리고 바로 선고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일단. 그래서 그렇게 제출을 하면 되고, 아까 얘기대로 지금 한 가지 경우가 뭐냐면 이제 가장 많은 경우가 일단은 소장도 B가 송달을 받지 못했고 송달을 못 받았고 내가 모르는 사이에 내가 지금 변론도 안 한 상황에서 무변론으로 판결이 나는 경우가 있는데, 판결문이 확정이 되면 이걸 가지고 이제 집행이 들어오겠죠. 당연히 강제 집행이 들어올 건데, 이런 부분에서 내가 몰랐다 그러면 추한 항소라는 게 있어요. 추후에 얘기를 할 건데 추한 항소를 제기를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관계를 다시 다툴 수 있는 이제 방법이 있으니까 이건 이제 차후에 얘기를 하면 되고, 그래서 이 건으로 이제 판결이 적어도 판결이 확정되기 전까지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툼이 있다 그러면, 분쟁이 있고 다툼이 있다 그러면 본인이 지금 스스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작성을 하고, 아까 얘기대로 이거예요. 어디다가 제출을 하느냐, 몇 부를 제출하느냐, 이것만 지금 확인을 하면 되고, 그래서 사실관계에 대해서 다툴 부분은 다퉈서 그 부분을 제출하면 되니까 이게 그 답변서를 작성하는 것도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일단 소장을 받게 되면, 소장을 수령하게 되면 일단 답변서를 검토해야 되는데, 중요한 건 이거죠. 형식에 얽매일 필요 없이 소장을 수령하게 되면, 소장을 수령하면 일단 당연히 답변서를 제출해야 되고, 답변서를 제출하는데 내가 지금 금액에 대해서 다툴 건지, 아니면 내가 채무자가 맞는 건지, 아니면 변제기일은 도래해서 변제기일은 지났는지, 그래서 이 세 부분을 이제 세 가지를 확인해서 여기서 이 부분에 대해서 뭐 다툴 부분이 있다 그러면 거기서 이제 다투면 되고, 가장 대표적인 경우 거의 뭐 소액 사건으로 가장 문제되는 부분이 소액 사건 이제 3천만 원 이하 사건을 얘기하는데 지인 간의 거래가 가장 많아요. 지인 간에, 뭐 지인 간이나 친족 간의 거래도 많고 친척 간에. 그래서 이런 부분이 보통 차용증을 작성을 안 하게 되는데, 차용증을 작성을 안 했다 그러면 적어도 어차피 근거는 갖고 있으라는 얘기예요. 근거라는 게 차용증을 쓰면 가장 좋고, 아니면은 누가 증인이 있다든가, 아니면 통화 녹음을 해가지고 녹음을 갖고 있다든가, 녹음 이 내용 중에 그게 들어가요. 당연히 금액하고 이 사람이 채무자라는 거하고, 세 번째는 변제를 언제 할 건지 변제 기일하고만 들어가 있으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판결을 받은 건 문제가 없으니까 이렇게 지금 사전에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답변서를 작성하는 방법을 먼저 좀 알아봤고, 답변서가 왜 필요한지, 답변서가 없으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생각을 한 후에 일단 답변서 제출을 하면 되고, 답변서를 제출하기 전에 이런 사실관계 부분이나 법리 부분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자문을 구해도 되니까 혼자 하시게 되면은 일단은 가능할 거예요. 그래서 보통 여기서도 3천만 원이라고 나온 이유가 보통 개인 간의 소송을 할 때는 3천만 원 이하는 지금 소액 사건으로 봐서 간이 절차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보통 3천만 원을 기준으로 했고, 3천만 원 넘는 금액에 대해서는 일단 3천만 원 넘는 금액에 대해서는 그거는 이제 판단을 하셔야 될 게, 예를 들어서 5천만 원에 대한 대여금 사건이라 그러면 보통 승소를 하게 되면 440만 원까지는 채무자한테, B한테 소송 금액을 돌려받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5천만 원 정도 고액 사건이라 그러면 차라리 승소 판단을 해서 변호사한테 맡기는 게 차라리 편할 수 있고, 소액 사건이라 그러면 내가 지금 3천만 원에 대해 가지고는 300만 원 정도만 지금 그 소송 비용으로 인정이 되니까 내가 굳이 돈을 들이지 않고 이제 나홀로 소송으로도 이렇게 가능하세요. 나홀로 소송으로 자문만 받아가지고 법리만 정리가 되면은 이제 내가 대응하는 거 문제가 없으니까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은 답변서 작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일단 답변서를 혹시나 이제 작성을 하다가 문의사항이 있으시면은 댓글이나 뭐 전화를 주셔도 되고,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크게 이제 혼자 답변서 작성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일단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시면 또 다음 동영상 찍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